이번에는 원균이 올린 전공의 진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진년의 해전으로 이순신 장군은 정이품의 정헌대부가 되었고 원균은 종이품의 자헌대부가 되었습니다. 공평한 논공이라 생각되십니까? 조정이 전공을 인정하는 기준은 적을 죽여서 그 증거를 몇 개 제출하느냐입니다. 실제 전투를 잘했는지 못했는지는 전혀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임진년의 해전을 살펴보면 일 차 출전에서 전라 좌수영은 판옥선이 이십사 척이었고 원균은 세 척이었습니다. 이 차 출전에서도 전라 좌수영은 판옥선 스물두 척과 거북선 한 척, 전라 우수영은 판옥선 이십오 척에 원균은 판옥선 세 척이었습니다. 한산대첩을 올린 삼 차 출전에서 전라 좌수영과 전라 우수영의 전선은 이 차 출전 때와 비슷했는지 언급이 없고 원균의 판옥선이 세 척에서 깨진 전선을 수리하여 일곱 척으로 늘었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 차 부산포 해전에서는 전라 좌우도의 전선은 칠십사 척이었으며 원균의 전선은 별도 언급이 없는 것으로 보아 판옥선이 일곱, 일곱 척이었을 것입니다. 단순히 함대의 규모만으로 봐도 원균의 전공이 이억기보다 높을 수 없다는 것을 객관적으로 우리는 짐작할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 단독으로 작전을 수행할 수 없는 수준이었으므로 전라 수군을 보조하는 정도에 그쳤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원균은 왜적의 수급을 어떻게 확보했을까요? 이순신 장군의 장계를 보면 일 차 출전에서는 경상 우수영의 군사들이 전라 좌수영이 나포한 왜선을 뺏고자 활을 쏘아 두 명에게 중상을 입혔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차 출전에서는 사천에서 전투한 다음날 죽은 왜군을 찾아 수급 세기를 베었다라는 기록이 있고, 당항포에서는 방답첨사인 이순신이 도망가는 왜적을 공격하여 승리한 이후에 원균이 뒤따라 쫓아와서 죽은 왜적을 물에서 찾아 오십여 급을 취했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또 탐망선이 잡은 왜적의 수급 하나를 경상우수영의 군관이 빼앗아갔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삼 차 출전에서도 경상도의 여러 장수는 소선을 타고 뒤에서 싸움을 지켜보다가 삼십여 척을 깨부순 뒤에 구름처럼 몰려들어 머리를 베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또 한산 바다에서는 물에 빠진 왜적 사백여 명이 한산도로 헤엄쳐 달아났는데 호위만 하고 있어도 다 잡을 수 있는 것을 호위를 풀어버려 모두 놓쳐버렸다라는 기록도 있습니다. 각 수영의 판옥 전선수와 적 수급을 확보하는 방법 등으로 볼 때 원균이 취한 수급의 대부분은 죽은 시체에서 그저 얻은 것에 불과합니다. 아니, 이순신 장군의 전공을 훔쳐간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장군의 장계를 제대로 보았다면 원균에 대해서는 논상을 할 것이 아니라 죄를 물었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선조실록의 전공에 대한 논상 기록을 같이 보겠습니다. 전라수사 이순신을 자헌으로 가자하고 중략, 변존수 등 십사 인을 부장으로 삼았는데 이는 당항포 전공에 대한 상이었다. 비변사가 아뢰기를 경상수사 원균의 승첩보고는 한산도 등에서 승리한 것입니다. 싸움에서는 앞서 가는 자와 따라가는 자가 있고 공에는 배소가 있어 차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그러나 이곳에서는 확실히 알기가 어렵습니다. 적을 벤 것으로 대략을 논한다면 힘을 다해 혈전한 것은 분명합니다. 다시 일 등으로 기여한 자는 마땅히 별도로 포상하여야 할 듯 합니다. 중략. 육품으로 승수함이 어떻습니까? 하니 답하기를 원균에게는 가자하지 않는가 하였다. 비변사가 답하기를 원균은 이미 높은 가자를 받았고 이 전승의 공은 이순신이 으뜸이므로 원균에게는 가자를 할 필요가 없을 듯합니다 하였다.
왕이 승정원에 정교하였다. 원균과 이억기는 이순신과 공이 같은 사람들이다. 품계를 높여주고 글을 내려 포장하라. 위의 기록을 볼 때 왕이나 조정에서는 이순신 장군의 장계 보고서를 제대로 보지 않았거나 완전히 무시한 것으로 밖에 볼 수 없습니다. 아니, 왕은 원균을 일방적으로 편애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의 흠을 전혀 눈에 들어오지 않았던 것이라고 밖에 볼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논상이 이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선조에게 원균은 도대체 어떤 존재였던 것일까요? 장군에게 있어 고난의 길은 이때부터 이미 시작되었다 할 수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